인천에 사는 그 최고의 사제를 꿈꾸는 사제씨. 오늘도 열심히 사냥을 한다. 하지만 번번이 죽고 마는데요. 죽고 또 죽고 도망만 다니는 우리 사제씨. 결국에는 게임을 삭제하고 만다. 그런 사제씨, 이번에는 또 다른 게임이다. 사제를 포기하고 사냥하는 걸까? 항상 사제만 플레이하던 그가 마도사로 플레이를 한다. 마도사씨, 정말 포기하실 건가요? 마도사로 키우려다 바꾸려고요. 궁수, 전사 등등 다양한 클래스로 플레이. 결국에는 꿈을 이루고 만다. 결국 그는 사람들과 함께 최고의 사제가 된다. 오늘도 그는 사제를 플레이한다.